안녕하세요. 다리의 평화 하피스의 이길찬 원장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날씬한 다리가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방이 적고 매끈하게 곧게 뻗은 다리를 일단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예인분들은 워낙에 날씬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쁜 분들이 아주 많죠. 김태희 씨 다리가 일단 제일 날씬하고 라인이 매끈하기 때문에 이 중에서는 제일 예쁜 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연아 씨 다리는 예쁘기는 한데 이 사진에서는 근육이 좀 많이 보이는 것도 있고, 김연아가 보지는 않겠지 설마. 이 세 분은 다리가 다 예뻐요. 그래도 세 분 중에 한 분만 뽑으라면 저는 미나 씨 다리를 뽑겠습니다. 이 세 분 중에 저는 일단 날씬한 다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민효린 씨 다리를 뽑겠습니다. 일단은 사진으로 보기에는 근육이 양이 좀 많아 보여요. 큰 근육이 있는 부분은 그쪽을 줄여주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 세 분도 다 좋아요. 일단은 뭐 어쨌거나 한 분을 뽑아야 되니까 저는 설현 씨 다리를 뽑겠습니다. 제일 날씬하죠. 일단 라인이 제일 매끈하고 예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주관적인 겁니다. 이 보라 씨 다리가 날씬하면서도 근육도 살짝 있고 좀 더 건강한 느낌도 또 줘요. 이런 다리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분들 중에서는 장윤주 씨가 다리도 굉장히 길어 보이고 이렇게 쓸데없이 튀어나온 부분도 없어요. 아주 매끈하고 좋아 보입니다. 근데 너무 다 비슷비슷하다 다리가. 사진만 보고 일단 판단할 때는 조윤희 씨 다리가 날씬하고 아주 매끈하게 잘 보입니다. 너무 비슷한데? 이게 너무 다 예쁜 다리만 이렇게 보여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한 분을 선택하기가 좀 미안해요. 그래도 일단은 어쨌거나 한 분을 뽑아서 다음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하면은 일단은 한예슬 씨 다리를 뽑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매끈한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현아 씨 다리로 뽑겠습니다. 일단 서현 씨가 발목이 약간 더 가늘고 조금 더 매끈한 느낌이 나네요. 다 너무 너무 말랐어. 일단 미나 씨 다리가 예쁘네요. 뭐 원래 예쁘기도 하시겠지만 사진도 굉장히 예쁘게 잘 뽑혔습니다. 이 두 분 중에서는 설현 씨 다리가 굉장히 매끈해요. 아주 좋습니다.
길어 보이는 게 굉장한 장점이에요. 장윤주 씨 다리 뽑겠습니다. 이 두 분 다리는 굉장히 비슷해요. 제 눈에는 조윤희 씨 다리가 좀 예뻐 보여요. 이 두 분 다리가 너무 가는데 너무 마른 거 아닙니까 이거? 굉장히 고르기가 힘드네요. 제 취향으로는 서현 씨 다리를 뽑겠습니다. 미나 씨 사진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저는 미나 씨 다리를 뽑겠습니다. 사진으로 판단하는 거니까 조윤희 씨 다리 뽑을게요. 이거는 뭐 제가 아까부터 생각했던 건데 미나 씨 다리를 1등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매끈하고 자연스럽게 아주 약간 나와 있는 그런 라인이 굉장히 예쁘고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분들 중에서는 미나 씨 다리를 저는 최고로 뽑고 싶습니다.